때는 신한은행 위너스리그 공구일공 시즌 삼성전자 칸과 이스트로의 대결이었습니다. 삼성칸의 선봉이었던 이성은이 삼 킬을 해냈지만 이스트로의 에이스 박상우에게 저지당하며 역으로 삼 킬을 당한 삼성칸이었습니다. 삼성칸의 마지막 주자는 송병구. 과연 이 둘의 대결에서는 어떤 경기 양상이 펼쳐졌을까요? 사인용 심판의 날에서 펼쳐진 그 경기 지금 함께 감상하시죠.
심판의 날에서 칠 세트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는 테란 이스트로의 박상우 선수입니다. 삼 킬 달성하고 이번 경기 잡으면 영올킬이에요.
네. 게다가 이제 테란으로서 이제 프로토스를 상대로 십이 연승까지 해냈는데 여기서 이제 이기게 되면은 어, 프로토스를 상대로 십삼 연승 기록을 어, 박상우 선수가 가지게 되는 거죠.
예.
아, 더블,
네.
자, 바로 넥서스.
더블하기에는 네.
네. 아, 이게 대각선이 아니었으면 이성은 선수처럼 치즈러시 역시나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지금 대각선이기 때문에
선수 하나는 숨어 있을 거예요. 아까 그 어, 허영무 선수와 경기에서 보여줬듯이 optical flare라는 어떤 참신한 전략을 가지고 프로토스를 요리하는 이런 능력까지도 가지고 있는 선수라서 아,
예.
난 그런 생각을 한 건지 박상우 선수가 뭐
아니, 뭐 바로 가요.
네.
감이 이렇게 좋습니까?
어, 예.
예, 멀티했구나라는 걸 눈으로 확인을
와.
이야.
했고 길이 있을 것 같은데
네. probe도 못 들어가요. probe도 못 들어갑니다.
예.
어, 감이 너무 좋아요. 지금 박상우 선수가 멀티를 바로 따라가죠.
네.
위
선수.
대각이기 때문에 물론 조금 더 안정적이겠지만 probe가 못 들어갔기 때문에 박상우 선수의 이후 플레이를 약간 송병구 선수가 예의주시해야 됩니다.
어, command center 올렸습니다.
어, vulture.
확장, 확장, 예, 확장 확인하는 것만 하더라도 마음이 편해지죠.
예.
상대방이 예, 투팩인지 원팩인지 원팩 원스타인지 원팩 멀티인지 starport 없으면 멀티죠.
그렇죠.
예.
자, 원팩이고 멀티까지는 이제 확인을 했어요.
자, 보고 위쪽으로 올라가요.
네.
또 들어왔는데요.
머리, 야, 이거 probe 다 빼야 돼요.
아, 이거 꽤 잡히죠.
네.
자, 못 나게 막아놓고.
자, 여기 막아놓는 플레이 좋네요. 네.
어, 눌렀어.
아!
어! 야!
오!
송병구!
막상막합니다. 진짜.
와.
이야, 이거 진짜 송병구가 컨트롤 잘해줬습니다. probe.
예.
야, zealot이 이득을 볼 수 있는 상황이죠.
와.
자, 입구까지 동원해서.
네.
진짜 더블 넥서스는 한 효과를 아예 못 낼 뻔했는데, 야, 기가 막힌 집중력 나왔고요. 지금도 견제를 해주고 있습니다.
아.
네, command center는 완성이 됐고요.
네, 완성 안 됐으면 손 풀 뻔했는데, 그래도 완성이 됐으니까 그나마도 다행이고요.
탱크.
여기까지 해야겠네요.
자, 탱크까지는 완성이 됐고, 자, 나갑니다.
네. 탱크와 에스씨브이 marine이 나오기 때문에 dragoon을 여기서 굳이 희생시킬 필요는 없고,
그러면은 이거 상호 가서 찔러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어, 거기서 수비를 해야죠. 마인.
마인 개발 끝났고요.
네.
자, 마인.
탱크라도 잡히는 날에는 정말 대우 난리 납니다.
어, 내기예요.
끝나는 거죠. 탱크 잡히면 끝나는 거예요. 이건 빼야 돼요, 빼야 돼요!
어, 어디까지 갑니까? 어디까지 갑니까?
빼야 돼요!
어우,
네.
아, 이것도 지금은 되게
오.
예, 하나 잡아주고요.
불안불안합니다. 네.
자, 마인 있는데, 어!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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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라도 잡아줘야죠, 그래도요.
예.
예.
들어가서 에스피는 에스씨브이 좀 더 잡고 그 위에 에스씨브이가 있으면 좀 잡고
와.
아, no gate 더블을 성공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정도로 밀어붙이는 게 얼마나 큰 송병구 선수에게 이득입니까?
Dragoon 두, 자, 위기거든요.
위험해요. 결국 박상우 선수가 위기, 위기예요. 다음 탱크 나올 때까지 무조건 위기입니다.
쭉 들어가죠.
네.
쭉 들어가서 탱크만 점사해도 이후에 dragoon 더 오면서 주도권 잡습니다.
이야!
개
끝.
자, 잡혔어요.
탱크!
이야!
아, 대기, dragoon 대기.
아, 본진단 쪽으로 너무 이쁘게 잘 빠졌어요.
아!
예. 자, 저 들어갑니다. 송병구 선수가.
네.
자, dragoon 네 개 넣어놓고.
No gate 더블 성공했거든요. No gate 더블.
자, 오히려 지금 dragoon 압박을 퍼붓고 있는 쪽은 송병구 선수예요.
야, 예.
네. 자, 탱크 조심.
뒤에 dragoon 두 개 더 와요.
네. 마인 개발, 아, 이거 지금 탱크 뽑고 이러느라고 마인이 매설이 안 돼 있을 것
야.
예.
같은데, 이렇게.
아, 벙커 짓고 있는데 여기서 다시 한번 견제.
네. 다음, 어, 다음 탱크라든가 다음 vulture 나올 때까지, 다음 유닛 나올 때까지 무조건 위기예요. 또 dragoon, 아, 붙어요, 붙어요, 붙어요.
어, 붙어요, 붙어요. 어, 뒤에 탱크 하나 나왔네요. 그래도 에스씨브이 달라붙어야죠.
네.
뒤에 리페어 해야죠.
늦었어요. 잡혔습니다. 아, 자.
어!
야, 이것도 살려내네요.
네, 그러면 한 방 맞으면 또 잡혀요. 아, 이거 빠져야겠네요.
야, 이거, 예.
예.
박상우 선수가 참 힘들게 맞긴 했지만 송병구 dragoon을 좀 낭비를 했거든요.
일단 no gateway 더블이 성공을 했다는 것에 어, 주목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잘 막은 건데 해냈음에도 부담스러울 거예요.
아, 벌써 돌리는 거 옵저버로 확인했죠?
박상우 선수 지금 이 벌, 어!
아, 들어가네요?
아니, 이거는 막혀있을 줄 알고
아, 그래도
예.
네,
있는데, 이게,
아. 자, 곳곳에 마인 매설 해놓고 들어와서.
네.
야, 진짜. dragoon이, dragoon 수가
어, 이게 어우 큰일 날 뻔했습니다 지금.
예.
예,
상당해서 진짜 들어갈 공간이 없어 보였는데, 야, 이거 송병구 선수가 약간 신경 못 써줬네요.
네.
피,
자, 이쪽으로 나와서. 자, 멀티 쪽.
어쨌든 이런 플레이가 한 번쯤은 터져줘야 박상우 선수도 그동안의 유닛 모으고, 아, 그 다음에 이제
와.
어?
팩토리를 확보를 하거든요.
예.
예, 마인 대박이 터지면서 probe가 다수 잡히지 않은 것은 다행이라고 아, 볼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여하튼 vulture 플레이 한 번으로 팩토리를 늘릴 수 있는 기회를 얻었다라는 거.
네.
어.
네, 마지막까지 일꾼 잡아주면서 피해를 주고 있는 박상우 선수고요.
네. 예.
견제 준비하는 박상우.
Dragoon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눈 뜨고 당했다라는 측면에서 기분도 좀 나쁠 것 같고,
더 이상 vulture 견제 당하면 송병구 선수가 그 좋았던 상황이,
어우.
그, 따라잡히게 되는 거죠.
그렇죠.
예.
그 종국에는 역전이 될 수도 있고요.
그렇죠. 그 이후에 연타는 없고, 예, 멀티를 먹는 판단밖에는 안 되는 것이기 때문에, 예, 송병구 선수가 이후에 테크를 확보할 만한 시간적인 여유는 충분하게 있습니다.
전진을 무력화시킬 수 있는 병력을 준비하고 있어야 됩니다.
네. 아, 입구 쪽에다가 이제 barracks와 엔베로 심시티 해놓은 거 좋습니다. Arbiter면 Arbiter.
네.
예, 타이밍이 없으니까, 대각 방향이고 타이밍이 없으니까, 아, 최대한 command center 지으면서 장기전 보는 이런 상황이고요.
네.
약간 발생을 했다고 하더라도 넥서스 올라갈 건 다 올라갔기 때문에,
저 많은 물량이거든요.
예.
네.
그 물량의 비율이 깨지게 되면 박상우 선수에게 바로 역러시 내줄 수 있는 거예요.
추가적으로 probe가 나오는 거 커트해주고,
와.
와.
야, 네.
멀티하기 위해서 나온 probe였는데 아홉 시 지역은 이미 마인 매설 되어 있고,
예.
박승현이 한번 유닛 솎아주기가 올 거거든요. 예, 그 전까지.
어우.
야, 중간에서
하하.
자, 두 방.
이렇게.
야, 이거 뭐 스파이가 있는 것도 아닌데 probe
야.
어, 예.
수송 작전을 어떻게 이렇게 잘 알고 있습니까?
Obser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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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bserver.
아.
Observer가 없어요!
그냥 가는데, 아, 손해를 못, 아, 옵점 없이 가서는 안 되거든요.
아하! Observer가 없어요! 아,
와!
이거 대박
이게 이렇게.
야, 이거 엄청난 실수.
실수입니다. 이거 난리 났습니다.
이거 진짜
유닛 솎아주기를 해야 될 만한 타이밍이었는데 dragoon이 수비해야 될 dragoon이 좀 잡혔기 때문에 아, 속이 쓰릴 것 같습니다. 바로 역러시를 맞을 수도 있어요.
네, 병력을
야, 안쪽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요.
네, 조심스럽게.
줄여, 네, 줄여줘야 되는데 오히려 소비가 된다라면 송병구 선수가 역전당하는 겁니다.
네. 그렇죠. two 셔틀 플레이는 그래도 압박이라서 좋네요. 예, command center 들어버린 판단 좋았고요. 마인 매설 안 됐어요. 마인 매설 안 됐어요.
나, 마인, 안쪽 들어가는데, 들어가, 셔틀,
마인입니다.
어, 뒤에
셔틀!
셔틀, 일 점 사, 일 점 사.
셔틀이 위에서.
자, vulture가 나와서
어, 탱크 걷어냅니까? 어, vulture 또 와요.
자, 마인 매설이 제대로 안 됐어요. 마인
야,
아,
매설이.
걷어냅니다. 자, 송병구 이번 싸움 잘 싸웠네요.
마인 매설이 안 됐어요. 엄청나게 잘 싸웠죠.
야, 네.
엄청나게.
야, 다 잡아먹네, 이 주력 병력을.
아, 박.
지금 바리케이드 치고 있습니다만, 병력 계산을 못했어요.
네.
야, vulture 숫자가 많이 확보가 안 돼 있었던 박상우 선수의 탱크 숫자는 충분했거든요.
예. 그런데 어, 두 번째 확장에 이은 세 번째 확장 기지를 안 줬어요. 예, 그런 상황에서 dragoon 비율도 높기 때문에 여기서 zealot high templar 모아가면서 다른 곳에 멀티 이렇게 해도 됩니다. 자, 두드려서 이거 그냥 그냥 두 번째, 예, 멀티만 안 주는 상황에서 자신이 멀티하고 테크를 확보하는 게 훨씬 안전하죠.
어, 그렇죠. 조합에서 좀 균형이 안 맞았어요.
예. 자, vulture가 오랫동안 바깥쪽에서 활동을 했기 때문에 이제 그 테란이 자리를 잡으면서, 아, 자리를 잡을 만한 위치를 마인으로 어, 미리, 그러니까 자리 잡는 위치 앞쪽에다가 마인 매설이 안 됐기 때문에 two 셔틀 플레이 그리고 발업된 zealot이 달려드는 게 예, 빛을 발했고, 따라오다가 병력이 또 죽는다는 얘기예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왼쪽으로 돌죠. 여섯 시 멀티를 기준으로.
네.
high templar까지 있거든요.
네.
예, 여기 터렛만 제거하면은, 자, vulture가 많다는 게 변수이긴 합니다만 high
네,
아, 마인도 없습니다.
templar, high templar.
마인 없어요.
마인이 없고, mine, mine, mine 무시하고
mine이 없어요.
Templar 내리고요.
달려드는데요. Templar, templar, templar.
vulture 위치는 대박인데요. vulture 위치는 대박인데 사일터!
어, templar. 자, 또 백업까지 옵니다.
아.
아, 한 번 더!
아, 다 터지네요. 자, 송병구 승리하나요?
밀려요, 밀려요, 밀렸습니다.
아, 박상우 또 밀리네요.
야.
이야, 연승에 연승을
예.
야, 삼성전칸.
한다고 해도 상대는 공룡 송병구거든요.
야, 이 무시무시합니다. 그냥 병력 가지고 그냥 힘으로 밀어붙이고 있어요.
아.
하면서 멀티가 하나 더 돌아가잖아요.
네.
네.
이제 캐리어를 뽑아도 되고 지상 물량으로 뽑, 어, 밀어붙여도 되고 프로토스가 마음먹은 대로 다 해야 됩니다.
네.
캐리어네요. 송병구 선수를 상대로 어, 아주 예, 멋진 경기를 보여준 적은 없거든요.
아.
예.
그렇기 때문에 송병구 선수와의 경기는 붙어봐야 아는 예, 이런 상황이었는데 페이스로 봐서는 박상우 선수가 충분히 이길 만한 상황이었지만 어, 열고 보니까 송병구 선수가 아, 초장부터 압도를 하는 이런 그 경기 양상을 만들어주네요.
예.
송병구 선수가 테크가 이제 올라가거든요. 캐리어든 뭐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야, 이거는 예, 박상우
아비터 가네요. 예.
어, arbiter 준비하네요.
선수가 매우 어려워졌습니다.
네. 그렇죠.
타겟까지 올린 상황. 자, 여섯 시 쪽은 아직도 못 돌리고 있습니다.
네.
자, Dark Templar.
네. 이백 찾기 때문에 들어가는 자리도 못 잡았어요, 테란이.
와. 자, 위쪽으로 vulture, vulture 배치해놓고. 자, 언덕 위에 탱크.
Templar가 내리면 이거 대박이거든요.
자, templar, templar.
Templar.
어, 어, 잘
어, Templar 점사.
아, 아, 예.
어, templar 잘 못
zealot만 쓰고 빠져야 되겠네요.
예.
예.
자, Psionic Storm Dragoon 숫자가 워낙 많기 때문에 한 번 더 밀어붙여 보는데, 예, 싸우면 안 돼요.
자, 한 번 더. 자, 뒤에 탱크가 좀 있거든요.
여기서 더
네.
어.
싸우면 안 됩니다. 이제 바로 지금은, 예, 돌려가면서 어, factory 조금 더 확보를 하는 상황을 만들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turret을 지을 수 있을 만한 지금 여유가 없는 박상우 선수인 것 같습니다.
예.
네, 지금 Psionic Storm을 쓸 만한 mana의 여유가 없는 그 어, High Templar였고요.
네.
어?
여기서, 자, 스톰.
Storm? 아이고,
어, 잘
아이고.
늦었어요.
뺐어요.
네.
좀 늦었죠, 송병구 선수가.
예. 예.
들어오고 있어야 되는데.
High Templar 오게 되면은 진짜 까다롭거든요. High Templar까지 오게 되면은 여기서 siege mode, 그리고, 그리고 아래쪽에서 siege mode, 예, Vulture mine.
네. 자, 일로, 어!
자, Psionic Storm.
자, storm 쓰면서, 자, 견제해주겠는데, 입구 쪽에 Vulture.
네.
자, 아, 이쪽 언덕 탱크가 좀 부담이 되죠.
예.
아, 언덕 뒤 탱크가.
예. 네. 자, Psionic Storm만 활용하고, 아, Arbiter도
Arbiter 왔습니다, 이제.
Arbiter 하면서, 예, 특히나 이쪽 지역.
바로 죽네요.
어.
이쪽 지역은 충분히 리콜이 들어올 수 있는 지역이거든요.
예.
네, 손발이 안 맞았네요, 이번에 그, 견제는.
어우.
아, 이거는, 예, 없는 척 하다가 이제 한번 쓴 거고.
야.
Field 오른쪽에다가 장전인가요?
자, 여기서 이엠피, 이엠피,
자, 이엠피!
이엠피, 이엠피, 이엠피!
이엠피, 이엠피.
아, 이엠피 준비가 안 됐나요?
자, Stasis Field. 아, Vessel을 못 묶었고요.
네.
아베는, 어,
자, Vulture 지금 나옵니다. 어.
자, 수비가 돼요.
자,
수비가 됩니다.
수비가 됩니다.
예.
수비가 되고 있어요.
Dragoon 많이 당했어요.
근데 업그레이드가 아직 이 일업이네요.
예.
네.
네. 이곳은 되게 중요한 지역입니다. 게이트웨이가 몇 개입니까?
깨지면 끝이에요.
네.
티를 내주고, 예, 일곱 시를 깰 것인가?
어, Arbiter, Arbiter, Arbiter.
네. 자, 그냥 따라오네요.
네.
따라오네요. 박상우 선수가.
수비 병력이 없다 보니까 송병구 선수가 멀티 하나 날아가는 것과 박상우 선수 멀티 하나 날아가는 것은
네.
예.
완전히 차원이 다르거든요.
그렇죠. 자, 여기서 백업 병력이 지금 오고요.
Arbiter가 여기서 죽으면 안 돼요. 네.
네.
못 오는 건데, 뒤에 있는, 예.
어, 지금 이거 아홉 시 쪽을 깨고 있어요.
네.
후방에 있는 병력이 잡히면 안 되고, 여기는 밀어낼 수 있죠.
네, 다시 셋이 내리고.
어, 한타 싸움에서 프로토스가 이제 아까처럼 또 지면은 미래를 약속할 수가 없어요.
어우, 이엠피 맞았고요.
네, 이엠피 맞았고.
아, 지금 화력이
어,
어.
또, 공삼 업그레이드가 돼 있어서 다 녹아요.
후방에, 후방에 있는 병력이, 후방에 있는 병력이, 어, 리콜, 리콜.
예. 자, 자, Arbiter. 자, Arbiter 리콜.
네.
자, 병력 완전 그렇게 많은 병력은
네, 최대한,
Dragoon이 많지가 않아요.
아니고요.
최대한 지금 박상우 선수가 센터에서 이긴 그 병력을 가지고 오지 못하게끔.
일곱 시 가겠는데요. 더 이상 아, 힘을 발휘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오...
네.
최대한 빨리 지금 일곱 시를 밀어야 되는 상황이고요.
네.
mine 하나 놓고 달려드는데요.
일곱
자, 예.
자, Vulture.
시, 일곱 시 깨면 nexus를 세 개를,
운명의 싸움입니다. 운명의 싸움. Stasis,
자, 저, 제대로
아,
야, Stasis Field.
어, 제대로 묶었어요.
nexus 세 개를 동시에 깰 수 있거든요.
잘 들. 송병구 선수 후방에서 활동하는 병력들은 아, 테란의 충원 병력을 끌어주고 사, 삼방에서 덮칠 생각해야 돼요. 삼 를 지금은 일곱 시에 Nexus 두 개를 살려야 되거든요.
네.
네, 두 개만 살리면은 살리고 이거 잡아먹으면 끝입니다.
자, 스캔 없는, 자, 자, 신경 써야죠.
어, 스캔, 스캔. 자, 스캔!
스캔!
자, 일곱 시, 일곱 시, 스캔.
스캔! 스캔!
아, Dark, Dark.
자, 스캔!
자, 뭐 신경 못 쓰나요?
스캔이 없어요!
아, 저 이거 신경 못 쓰.
아, 그냥 병력 터지네요.
네.
아,
아, 스캔 너무 늦게 들어가네요. 너무 늦게 들어갔습니다.
네.
아, 정리가 되죠, 그러면.
그렇죠.
아,
그 다음에 여기서 충원 병력 없이 수비를, 아, Nexus 살리, 아, 예.
자, Nexus 깼어요.
깨지네요. 멀티를 내준 상황에서의 전진이었기 때문에 일곱
그러면요?
아, 여섯 시 깨는 송병구.
시를, 일곱 시를 다 밀었어야 되고, 결국 일곱 시를 바깥으로 지키면서 한 시를 돌리거든요.
네. 아,
예.
프로토스가.
이엠피 잘 들어갔는데, 수가 없습니다.
네. 여기서 유닛 다 소비 안 해도 되죠. Zealot만 소비해도 되죠.
자, 지금 밀고 내려옵니다.
아, 결국 들렸어요.
vulture 충원이 됐습니다.
네.
결국 들렸고
여섯 시간 돌아가요.
네, 사이버스톰.
세 시 깼고 그리고 한시 넥서스가 이어집니다.
네. 이길 수 있는 싸움이 아니거든요.
예.
자신의 멀티뿐만 아니라 상대방의 멀티도 뺏어 먹어야 되는데, 자, 이것도 다크 길막을, 다크 길막, 길막기. 여기 지금 스캔 뿌리기 좀 어려운데.
자, 위쪽으로 지금 옵니다만, 지금.
어?
어, 이거, 이거 못 보나요, 또?
또 스캔 뿌리기, 어, 이쪽 때문에 못 봐요.
자, 다크를 못 봐서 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자, 가야죠.
네. 예, 잡히긴 잡혔네요. 결국 vessel이 위치에 어, 돼 있어서입니다.
그렇죠. 계속 이득 보고 있어요.
한시 또 돌아가고요.
네.
제재!
예, 지제!
경기 끝났어요. 송병구가 마무리하네요.
아,
송병구가.
예.
아, 삼 대 영으로 이기고 있었기 때문에 역올킬을 당하게 되면 정말 그야말로 좋았던 분위기가 다 날아갈 수가 있었는데.
초반 출발이 테란이 너무 안 좋았습니다. 대각 생더블 출발한 토스에게 오히려 초반 압박과 손해를 심하게 봤습니다. 하지만 송병구의 실수를 억지 vulture 쑤시기가 성공하며 피해를 주며 잘 따라가는 듯 했습니다. 제일 아쉬웠던 건 첫 여섯 시 교전인데 열두 시에 피해를 많이 준 상황에서 여섯 시만 딱 잘 막았으면 테란이 역전하는 건데 그 전투에서 패배하며 게임이 힘들어졌습니다. 이후엔 고군분투했지만 결국 이제는 역전하려면 진득한 라인 긋고 무한 수비하면서 반땅 싸움밖에 없었는데 송병구의 영리한 병력 움직임으로 그것마저 저지당하며 게임을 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